그 뒤에 거 나가면 되겠지? 혹시 또 궁금한 거 있나?
네.
어.
63번.
벌써 힘들어지는 거니까 몇 쪽에? 60?
79쪽에 63.
그 앞에 잡았나?
네.
어이구, 이 앞에 63번이 안 된다 하면 아직 안 잡힌 것 같은데?
어, 그니까,
그래, 이거 무슨, 뭐가 궁금한데 한번 보자. 일단 들어보자.
이거 뭐지? 필요 조건 요거는 세웠거든요.
그러면 QP잖아. 맞지?
네.
어? 그럼 쉽게 말해서 Q의 근이 P의 근이 된다는 거잖아. 맞지? 오케이? 어. 그런데?
거기서부터.
거기서부터 모르겠나?
네.
어? 자, 지금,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 맞지? 그러면 Q의 진리집합이 P의 진리집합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맞지? 그럼 여기는 해가 얼마고? 해가 마이너스 2분의 A가 되겠고, 맞지? 그러면 여기에 해는 쉽게 말해서 뭔지 모르겠지만 최대 max 3개가 될 수 있잖아, 맞지? 맞지? 그럼 예를 들어 해가 1이고 2고 3이라면, 맞지? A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4고 마이너스 6이 되겠지. 맞지? 됐니? 오케이? 그러면 빨리 Q의 해를 구해야 되겠지. 3차 방정식 해 구하는 걸 했었잖아. 빨리 뭐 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라고. 맞지? 아니면 플러스 마이너스 2에서 걸린다고. 이런 문제 같은 경우. 왜냐면 이게 주가 아니잖아. 맞지? 그래서 얼마? X 세제곱 마이너스 4x제곱 x 플러스 4는 0에. 또 봐봐. 대칭되는 형태 비슷하잖아. 맞지? 1 집어넣으면 1 되고 빼기 4 되고 마이너스 1 되고 더하기 4 됩니다. 아, 1 되네. 그럼 조립제법 빨리 1 마 4 마이너스 1 4 이래 되잖아. 맞지? 그럼 근이 얼마야? 근이 1이고 4고 마이너스 1이지. 맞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2 될 것이고 그 다음 얼마? 마이너스 8 될 것이고 플러스 2 되겠네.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8. 오케이? 됐어?
근데 또 이제 구조적으로 살짝 볼까? 어떻게 되는지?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오케이? 여기서 복습 한번 할게. 알파, 베타, 감마. 정리 연습 좀 과하게 한번 조금 해봤다. 정리 연습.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이 식에 말하면 1이잖아. 맞지? A분의 마이너스 B. 그거는 2차 방정식이든 3차 방정식이든 4차 방정식이든 동일하다. 알겠지? 최고차항 계수분의 바로 뒤에 항의 계수가 바로 근의 합의 부호 반대 자리가 되는 거야. 됐니? 여기 얼마야? 4가 되겠지, 맞지? 그 다음에 나를 보면 뭐 어떻다고? 안 그래? 두근두근 거린다고. 재미없나? 알았다, 알았다. 아, 요새 좀 이제 늙었나? 뻔뻔하게 이런 말하면 좀 부끄럽다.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그래서 요거는 부호를 얼마? 마이너스 1 그대로. 왜냐면 두 개 두 개 곱하니까 부호가 같아지지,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알파, 베타, 감마라면 부호 반대로 요래 되는 거지. 최고차항 계수분의 뭐 1창, 2창, 3창. 부호 반대, 부호 그대로, 부호 반대. 맞지? 여기는 무슨 자리? 두근두근거린다. 그것만 생각해주면 되고. 됐니? 오케이? 그럼 봐봐. 지금 여기서는 뭐야? 모든 A가 될 수 있는 값을 합하라 그랬지, 맞지? 그걸 천천히 우리가 생각하고 정리해보자, 이 말이지. 그럼 세 근의 합이 얼마야? 4잖아. 모든 근에다 우리가 얼마를 곱했어? 마이너스 1을 곱했잖아. 맞지? 그럼 봐. 알파, 베타 해볼게. 여기다 얼마? 마이너스 2를 곱하면 A잖아, 맞지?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2베타, 마이너스 2 감마였잖아, 맞지? 그걸 더하랬잖아, 맞지? 그럼 뭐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조립제법 쓰지 않고 현재야 뭐 하면 돼? 여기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2만 하면 정답 마이너스 8 생기지. 되겠니? 그래, 요걸 하면서 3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번 하고, 만약에 지금 똑같아. 그냥 보통 고1 과정에서 이 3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 배우잖아? 현재 고1 애들은 이게 지금 얘기할 때쯤 이런 게 거의 또 까먹을 거야. 그런 애들이 한 50%가 된다고 보면 돼. 그 이상이라고. 됐니? 또! 그 니 필요한 거는 자꾸 찍어서 좀 정리해줘도 돼. 아니면 그냥 이 동영상을 다시 한번 돌리면서 그래 봐도 되고 하나. 그 상도 네가 필요하면 직접 그래. 알겠지? 그래서 지금 이게 귀찮아서 가는 거니까. 또
69번이랑.
69번. 네, 69번은 뭐가요?
네.
아, 이거 나도 잘 안 돼. 헷갈리는 거야. 알겠지? 한번 적어보자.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겠지? 니가 내 말인지 이해가 되지? 외우는 거라니까? 근데 뭐 어렵다고 하는 건 아니지, 맞지? 외워놓고 그대로 써먹으면 되잖아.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하면 화살표 거꾸로 써라. 그렇게 약속이잖아. 그게 참이라고. 맞지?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Q, P를 적어놓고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Q 적어놓고 R은 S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그대로 S 쌓아주고 not R은 not T인 충분 조건이니까 T 써주고 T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됐고 필요 충분 조건이 개수를 구하겠지, 맞지? 그렇게 자꾸 이제 했잖아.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그냥 이 문제만 졸라 연습해서 니가 만들면 되는 거야. 앞에 이런 문제 있지, 확인체크가 맞지? 그래갖고 그 다음 실마 문제 이런 건 따로 볼 필요는 없는 거야. 교과서 문제는 알았지? 그러니까 그 범주만 네가 잘 잡으면 돼. 이건 이게 헷갈리는 거니까 요거 두 개만 확실히 해놓자. 이렇게. 그건 네가 머릿속에 있는 게 책에 자꾸 적어놔야지. 오케이? 그럼 범주를 잡으면 돼. 자, 여기서 Q, Q가 같으니까 생기는 것이 뭐가 생기냐면, 아니다. 이런 거 자꾸 적지 말자. 헷갈린다. R이면 P가 생기고, 주어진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도 참이니까 생겨놓고. 맞지? 그 다음, 또 보자. 요거는, 요거 나왔으니까, 요거를 또 그걸 써야 되겠네. 대우를 쓰면 T이면 R이 되겠지. 맞지? 그럼 여기도 요렇게 생기니까 P이면 R이 생기겠고. 맞지? P이면 R 생기니까 not R이면 P가 되겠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 뭐니? R, P, P, R 되니까 결국에 P하고 R은 다 말하면 같은 거지. 맞지? 그럼 P하고 R이 같으니까 뭘로 쓰고? 그냥 P로 적을까? P로 적고 P로 적으니까 P, R을 P로 적지. P로 적지. 맞지? 됐니? 오케이? 그럼 봐. 그러면 Q, P, P, Q 됐지? 맞지? 그럼 PQ가 세 개가 같네. 맞지? 그런데 P로 적으면 필요 없고 P로 적으면 다 필요 없는 거네. 맞지? 그럼 지금 문제가 뭐가 되노? P, S 있고 그 결국에 P, T, P, T, P 주어진 게 대우니까 맞지? TP 있고 그 다음에 PT는 문제가 맞지 맞지? PT. 네? 맞지? P, T가 문제였지. 맞지? 됐지? 그럼 봐라. P, Q, R, T 여기서 맞지? 그럼 4개가 다 되는 거지. 오케이? 됐니? 보자. 몇 개 있노? <laughs> 3개다. 아, R이 그냥 충분 조건이니까 P, Q, T. 그러니까 R, R, R까지 포함되니까 P, Q, R, T. 요렇게 총 문자는 4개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R 위한 최소 충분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3개. P, Q, T. 요렇게 3개 있다. P, Q, T, P, Q, T. 요렇게. 알겠지? 한번 더 해볼게. 이제 연습 삼아. 하지 말까? 안 해도 되겠나? <laughs> 그 표정이 의문에 내가 못 읽었다. 그만해도 되는데 이런 표정이지. 이런 거는 그래서 문제를 통해서 익혀주는 거야. P, Q, 그러면 QP, P, 그 다음에 R, RQ, R, S, S, not R, not T니까 P 충분이니까 T는 R 바로 적어버릴게. 그 다음에 T는 P에 필요 조건이니까 PT. 오케이? 이렇게 중간에 이거 대우 쓰는 거 바로 썼다. 그럼 여기서 뭐다? QQ 같으니까 RP. 오케이? 이렇게 같으니까 RP. 그 다음 뭐다? Not P면 not R. 그 다음에 R, T, S, T, S. 오케이? 이렇게 했으니까 T, S, not S, not T. 오케이? 그 다음에 Q, P, P, T, Q, T, Q, T, Q, T. 그 다음에 RQ니까 RT, RT, 여기 T 있고, 어디나 QT, QT, QT에서 QT 이거 없잖아. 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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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자, 그러면 한번 보자고. P, Q 잘못 적었나? 아까는 바로 Q, R이 되는 것 같은데. 아, QP가 되는 것 같은데. P하고 R. P, Q, QP 됐고, 그 다음에 QR, RQ, 그 다음에 RS, 그 다음에 TR, TR. 요걸 요렇게 적다 보니까 내가 바로 바꿔 적다 보니까 여기서 연결고리가 바로 안 나와져 버리네. Not R이면 not T였잖아. 맞지? Not. 아까 전에 not R, not R 있으니까. 맞지? 여기에서 not P 요게 되는 것이 not T가 되는 거니까 T, P가 돼버리지. 맞지? 그러니까 P랑 T랑 같아 버리지. P랑 T랑 같아 보니까 이제 PR, PR, RP 맞지? PR. 그럼 이렇게 됐고, 그러면 P 대신에 이렇게 P 대신에 되니까 됐지? 맞지? P, Q, R, T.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지. 그래서 R가 필요 충분 조건이면 Q, T, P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답을 적어야 되겠지. 됐지? 오케이? 또
70,
70 몇 번?
70.
70번. 진리집합 이렇게 구성이고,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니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A 제곱이 4거나 B가 4라는 소리. 끝까지 이해됐어? 그 다음 R은 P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필요 조건이니까 또 역시 4라는 것이 R의 원소가 되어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A 더하기 B의 최대값이니까 무조건 A와 B의 값이 크면 되잖아, 맞지? 그러면 봐봐. 일단 케이스가 되는 것이 A제곱이 4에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OR에서 B가 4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맞지? 그러면 또 A 빼기 1이 4가 될 수 있고 OR AB가 4가 될 수 있겠지, 맞지? 그러면 다른 건 없지. 자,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만족시켜야 돼, 맞지? 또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만족시켜야 되겠지, 맞지? 원소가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A가 2라고 생각해봐. A가 2라고. A가 2가 됐다고 생각해봐. 제일 먼저 A가 2가 되면 지금 B는 얼마 됐냐면, A가 2가 되면 여기는 1이 되겠지? 얘는 맞지? 얘는 1이 되겠지? 그럼 1이 되니까 얘가 얼마가 돼야 돼? 4가 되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럼 B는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돼야 되겠지? 다시 여기서 A가 2라고 했는 거야. 이런 경우에 대해서 2라고 보면 얘는 4가 될 수가 없잖아. 그럼 얘가 4가 돼야 되겠지. 그럼 B는 얼마가 돼야 돼? 2가 돼야 되는 거야. 이해되겠니? 무슨 말인지? 그러면 A 더하기 B 값은 4가 되는 거고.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2라고 생각해봐. A가 마이너스 2. 그럼 얘가 4는 안 되니까 얘가 얼마 돼야 되는 거야? B도 마이너스 2 돼야 되겠지. 맞지? 그럼 여기 A 더하기 B 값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안 되겠네. 오케이? 그러면 B가 4라고 생각해봐. 오케이? 됐니? B가 4라면 4가 되겠지? 그러면 A가 1일 수도 있고 또 뭐야? 요게 4가 될 수도 있잖아. 맞지? A는 얼마? 5가 될 수도 있지. 이해돼? 논리적인 건데. 그럼 최대값 얼마야? 4하고 5가 되는 9가 되겠지. 맞지? 9, 9 이렇게 잡혀지는 거야. 되겠어? 사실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지금 몇 가지 경우야? 하나, 둘, 세 가지 경우만 대입시켜보면 되는 거야. 그 중에 제일 큰 값, 제일 작은 값 찾아주면 되겠지. 됐어? 또? 없어요? 자, 이제 명제의 증명을 해서 지난 시간에 뭐를 한번 소개했니? 대우를 이용한 증명을 했지. 맞지? 그냥 뭐다? 홀수 짝수 50% 될 때. 맞지? 또 뭐다? 뭐가 아니다가 있을 때는 대우를 이용한 증명을 하는 거지. 맞지? 그래. 애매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어차피 증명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맞지? <laughs> 대우를 이용한 거랑 오늘 하는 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해주면 되고, 그래서 이 대우를 이용한 증명 같은 경우는 보통 서술형 첫 번째 문제 이런 식으로 조금 등장하는 경우가 있고 그래. 알겠지? 두 번째나. 그래서 대우를 이용한 증명은 다 해봤어. 됐니? 특정한 수에 대해서는 하는 게, 특정한 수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일반화시켜서 뭐다? 자연수 같으면 2k-1, k는 자연수 이렇게 하는 게 됐어? 됐어? 다른 거 82쪽 증명은 안 해봐도 되겠니? 됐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귀류법 한번 해보자. 오케이?